더 잘할 거예요. 그래서 언젠가는 아저씨처럼 될 거예요.
이봐, 투이. 나처럼 되는 게 아니라 넌 최고가 돼야 돼. 잘 알겠니?
알았어요.
좋아. 또 스스로를 보호하려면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단다.
네.
자, 이제 사자 소리를 내보아라.
네?
이렇게 말이야. 겨우 그거냐?
어, 그런 소리 못 들어봤어요.
사자 소리는 매우 중요하단다. 위협할 때도 좋고 도움이 필요하면 다른 사자들을 부를 수도 있지. 자, 입을 크게 벌리고.
아,
아하, 더 크게.
아, 아,
자, 이제 으르렁 해봐. 에휴, 쉽지 않겠군. 이제 횡격막을 들어 올려보아라.
무슨 막이라고요?
횡격막, 가슴과 위장 사이에 있지.
어, 어,
여기까지 쭉 올렸다가. 아, 그래 그래, 맞았어.
어, 으아.
넓게 벌리고 해봐. 자, 입을 크게 벌리고 크게 으르렁 하고 해봐. 어서. 야, 잘했다. 잘했어.